감시가 손맛 보여줬으니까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름 똥감시는 지났고 가을 감성돔인데 사실상 맛이 괜찮아졌는지 궁금하기도 합니다. 근데 와, 힘이 장난 아니네. 가만 있어, 풀어줄게. 우와. 아따, 힘 세네. 감시야, 오늘 손맛 보여줘서 고맙다. 응? <laughs> 자, 오늘 경남 사천에서 잡은 감성돔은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시야, 또 잡히지 말고 혹시 잡히게 된다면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잡혀라. <laughs> 자.